안녕하세요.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앤니트입니다. 오늘은 한길 긴뜨기로 5코 팝콘 뜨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. 먼저 기둥코가 3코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3개를 떠주시고 기둥코 3코 밑에 있는 코를 받침코로 두시고 그 다음 코를 첫 코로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요. 첫 코 시작 지점에 한길 긴뜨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같은 방법으로 방금 넣었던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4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5개를 해주신 다음에 방금 마지막 남아있는 이 고리는 그대로 두시고 바늘만 살짝 이렇게 빼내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기둥이 하나, 둘, 셋, 넷, 5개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요. 5개, 첫 번째가 되겠죠. 처음에 한길 긴뜨기 한 기둥의 위에 있는 사슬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방금 빼내줬던 고리에 이렇게 바늘을 넣습니다. 그리고 한번 실을 감아서 이 두 개의 고리를 한꺼번에 빼내주시고 한 번 더 사슬뜨기를 해주시면 한길 긴뜨기로 5코 팝콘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.